안녕하세요. 사연살롱이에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올해 스물아홉 살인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지긋지긋하고 이번 생에는 내가 이놈이랑 어쩔 수 없는 운명이구나 하고 모든 걸 내려놓고 받아들인 남친 하나가 있었어요. 하지만 조상님이 아무래도 저놈은 해도 해도 너무하구나 싶으셨는지 막판에 크게 한번 도움 주셨네요. 남친과의 뭐 같은 인연은 제 나이 스무 살 때부터 시작이었어요. 일찌감치 공부와 거리가 한참 멀던 저는 그나마 바리스타의 꿈이 있었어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이름 없는 커피숍에 알바로 일했고 그곳에서 이놈을 만났죠. 남친은 그 당시 손님이었고 저랑 동갑입니다. 구구절절 얘기를 하자면 그리 길어지니 사실만 쓸게요. 예상대로 전 이놈의 끈질긴 꼬심에 넘어갔네요. 그때까지 예상이나 했겠어요? 제 꽃다운 이십 대 청춘을 이런 개새한테 낭비할지. 구 년을 만나오면서 수십 번을 이별했지만 망할 놈의 인연, 운명을 어린 당시에는 믿었습니다. 우리는 운명이다라는 그놈의 속삭임에 넘어가는 순간 이놈과 헤어질래야 헤어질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연애기간이 길다 보니 집안끼리는 이미 거의 사돈처럼 지내고 양가 부모님은 암묵적으로 사위, 며느리처럼 대했죠. 참고로 남친의 부모님들은 매우 좋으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나마 지금껏 도 닦으면서 만나왔어요. 위에도 말했듯이 남친과 수십 번 헤어졌지만 모두 똑같은 이유로 헤어졌어요. 문제는 돈이었는데요. 이놈은 영특한 머리로 알게 모르게 엄청 찌질하고 짜증나게 돈으로 장난질을 쳤습니다. 전 고등학교 졸업 이후로 늘 일을 했고 일하면서도 자격증 세 개나 취득했어요. 제 자신을 칭찬할 만합니다. 근데 이놈은 사 년제 졸업 후에 뭐 특별히 하는 거 없이 이 년간을 취준생으로 지냈어요. 나중에는 공무원 시험 볼 거라는 핑계로 학원비 삥땅 치고 게임방 전전하던 나쁜 놈이었죠. 지 부모 등골 내 등골 다 뽑아 처먹어가면서 그동안 탱자탱자 놀아왔었어요. 예전에는 밥 먹으면서 입안 내용물 그대로 보이면서 진짜 해맑게 그냥 나 전업주부 할까? 자기가 돈 잘 버니까 나는 살림이나 하고 자기한테 내조나 해야겠다. 이렇게 얘기하길래 살림이나? 야, 살림이 얼마나 힘든 건 줄 알아? 뭣도 모르는 게. 그러고 지금 네 부모님 봐서라도 할 소리야? 너 뚝배기로 한번 맞아볼래? 진심 먹고 있던 뼈해장국 뚝배기 깰 뻔했어요. 그동안 쳐놀면서 눈치만 삼십팔 단으로 늘었는지 슬슬 제가 자기를 벌레만도 못한 취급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는지 그깟 돈 벌면 되지 큰소리 치더니 피자집 배달 알바로 들어가더라고요.
제 마인드 자체가 남자 직업 그런 거 안 따집니다. 그냥 열심 성실 그거면 돼요. 어쨌든 자기가 이제껏 허송세월 보낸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뭘 하든 해서 부모 등골이라도 안 빼먹으려는 모습에 그래 저렇게라도 하는 거에 만족하자. 저게 어디냐 생각하며 끊임없이 제 자신과 타협하며 남친을 구원해주기로 했어요. 이놈이 돈을 벌기 시작한 뒤로 그동안 여기저기 등골 빼먹고 살았던 걸 깨달은 모양이에요. 돈 버는 게 정말 힘들다는 걸요. 근데 이놈은 지 돈은 힘들게 번 돈이고 제 돈은 쉽게 번 돈이었어요. 제가 이십 대 중반에 카페 오픈해서 돈은 잘 벌었어요. 그치만 부모님이 거의 팔십 퍼센트를 저에게 투자해 주셨기 때문에 믿음에 보답하는 중이라 그렇게 큰 돈은 만져보지 못했죠. 그냥 제 나이 또래, 남들보다는 좀 더 버는 수준이었어요. 이놈은 항상 돈으로 잔머리를 굴렸죠. 제가 고졸이라 무시한 건지 군말 없이 지 뜻대로 하니 그동안 정말 몰라서 아무 말 안 했는지 알더라고요. 명색이 장사꾼인데 어디 앞에서 돈으로 짱구를 굴려? 데이트 비용은 거의 저 칠, 그놈 삼, 칠 대 삼 정도 됩니다. 하지만 남친은 항상 더치페이라고 강조했죠. 속으로 그렇게라도 자존심 지켜주고 싶었어요. 예를 들자면 영화는 한 달에 한 번 보러 가요. 영화표는 남친이 꼭 산대요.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한 달에 꼭 한 번뿐이라는 거예요. 이유가 남친이 자기 표는 공짜로 살 수 있었거든요. 통신사 멤버십 브이아이피로 한 달에 한 번 공짜로 이용 가능했어요. 영화관 두 번 가자 하면 볼 거 없다 하고 암튼 그렇게 가서 자기는 표 사고 저는 음료수, 팝콘, 오징어, 나초 사요. 근데 남친은 콤보를 먹어도 항상 음료를 에이드로 바꾸고 나초 치즈를 추가해요. 제가 이만 원 넘게 계산하면서 군말한 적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밥을 먹으러 가도 제가 세 번 계산하면 남친이 한 번 하고요. 오늘은 자기가 계산해야 될 것 같은 촉이 오면 김밥 먹으러 가재요. 그 다음 데이트에는 또 제가 당연히 계산할 걸 아니까 비싼 거 먹으러 갑니다. 제가 소고기 사달라고 했을 때 무한리필집 갔었는데 지가 어느 날 소고기 사달래서 저번에 갔던 무한리필집 가자니까 고기 질 떨어진다고 일 인분에 육만 원짜리 고깃집으로 절 끌고 가서 자기 혼자 사 인분 처먹고 저는 일 인분도 안 먹었어요. 저는 이때다 싶어 그놈한테 계산을 떠넘겨 보기로 했죠. 작정하고 있었거든요. 아직 제가 순진했던 건지 이 개새한테 또 당했어요. 화장실 간다더니 이십 분 넘게 안 오고 전화하니 안 받더라고요. 한참 후에 봤더니 너무 많이 먹어서 화장실 볼일 보다가 토할 것 같아서 약국에 소화제 사러 왔다고 개소리 시전하셨어요.
자기 거도 살까? 얼른 이쪽으로 와 하고 끊더라고요. 암튼 이렇게 살았어요. 그냥 산 거죠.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면서 전생에 지은 죄 이렇게 갚는구나 생각하며 살았어요. 그놈의 정 때문에. 그런 이유도 없지 않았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니 양가 부모님들 슬슬 결혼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저는 워낙에 제 엄마한테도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오랫동안 만나고 있으니 당연히 좋고 사랑하니 만나고 있는 줄 알고 계셨어요. 남친이 딱히 능력이 없지만 부모님 앞에서는 항상 선하디 선한 척을 해왔던지라 그냥 가족 같고 아들 같은 마음이셨을 거예요. 결혼 얘기 나왔을 때도 딱히 새로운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처음에도 언급했지만 이번 생에는 이놈 안고 가자 했어요. 해탈이라고나 할까요? 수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밤새 얘기해도 안 될 것 같으니 생략할게요. 암튼 이렇게 부모님들 따로 만나셔서 상견례 했어요. 아, 이렇게 진짜 결혼을 하게 되는구나. 그래도 그놈이 짱구는 굴려도 심성이 먹 같은 놈은 아니니까 라며 또 한 번 합리화시키고 받아들였죠. 그러다가 둘이 날 잡고 여행을 갔어요. 바다 보이는 동네 마당에 있는 평상에서 고기 구워 먹고요. 민박집 백구도 이쁘고 술도 한 잔 들어가니 기분도 알딸딸하고 남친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니 얘가 예전이랑은 많이 달라졌구나 착각하게 되었죠. 술 기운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밥 먹고 술 먹고 씻으려는데 아무리 찾아도 칫솔이 안 보이는 거예요. 남친도 같이 찾아봤지만 짐 싸면서 까먹었나 보다고 자기가 사오겠다고 했어요. 편의점 가서 칫솔 두 개 사오더니 저한테 문제의 이천오백 원을 달라고 하네요. 술 먹고 장난하는 줄 알았어요. 무슨 이천오백 원 타령이야 하니 칫솔값 더치페이 하자고. 전 진심으로 장난인 줄 알고 웃어 넘겼어요. 갑자기 이놈이 정색을 하는 거예요. 약속은 약속이다 라고 지껄이더라고요. 무슨 약속? 망할, 우리 더치페이 약속이요. 순간 빡침이 깊게 올라왔지만 참을 인색이고 도 한 번 닦고 술도 먹었고 지금 상대할 가치를 못 느꼈어요. 돈 줬어요. 삼천 원 주고 오백 원 달라 하니까 잔돈 없다고 다음에 자기가 오백 원 더 내겠다네요. 그 또한 똑같은 연놈 되기 싫어 오냐 니 말 다 맞다 하고 넘겼어요. 그렇게 기분 다 잡치고 자려니 잠이 안 오더라고요. 이놈은 이미 잠들었고요. 맥주나 한 잔 더 하자 싶어 편의점에 맥주 사러 갔죠. 캔맥주 사고 씹을 안주거리 찾아 편의점 안을 둘러보던 중 문제의 이천오백 원짜리 칫솔을 발견했어요. 엥? 똑같은 게 원 플러스 원이네. 순간 구 년 동안 쌓이고 쌓였던 게 한 번에 왔어요. 돌겠더라고요, 정말. 이놈이 정말 결혼 준비하면서 온 여행에서 진지하게 그동안 서로 못했던 대화 나누고 서운했던 거 다 떨치고 가자던 이 새끼의 말들이 떠오르면서 그 와중에도 원 플러스 원 칫솔로 돈짱구를 굴렸구나 생각하니 참.
이놈을 오늘 기필코 죽이겠다는 마음으로 민박집으로 달려갔어요. 골아떨어진 그놈을 지근지근 밟으며 깨웠어요. 민박집 떠나라가로 소리질렀죠. 이 나쁜 놈아! 그리고 욕이란 욕은 다 했어요. 영문을 모르던 그놈은 절 미친년 보듯이 쳐다보더라고요. 결혼 준비 여행에서 이깟 이천오백 원짜리 칫솔로 정말 결혼 망치고 싶냐 했더니 칫솔 사러 가서 원 플러스 원이 아니었으면 어쩔 건데? 라고 지껄이는 거예요. 그렇게 그놈이 개소리를 지껄이는 와중에 전 눈물이 엄청 났어요. 내가 지금까지 뭐 때문에 이놈을 만나고 있었던 건지 정신이 확 들기도 했고요. 스무 살 때 잠깐 만나고 군대로 꺼졌을 때 그때 그 망할 놈의 콜렉트콜 전화만 안 받아줬으면 이 새끼랑은 영영 끝이었을 텐데 왜 그때 전화를 받았던 건지 혼자 엄청 오열했어요. 지금까지 이놈의 수많았던 돈장난질과 찌질함을 어떻게 참아왔는지 모를 정도로 한 방에 모든 게 터졌어요. 이천오백 원짜리 원 플러스 원 때문에. 전 그때부터 머리가 엄청 비상해졌어요. 이놈과의 뭐 같은 인연부터 끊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죠. 더 이상 이놈과 또 내 자신의 협상과 타협은 사치였어요. 그놈의 개소리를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고 저 또한 그놈에게 이제껏 제가 당해온 것들에 대한 감정을 설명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동안 그런 설명은 해봤기 때문에 안 통하는 것도 알았거든요. 여기서 또 내가 말 시작하면 그놈의 설득과 뭐 같은 연민, 모성애를 자극하는 혀놀림에 또 내가 넘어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곳에서 떠나야겠다는 생각뿐이었어요. 혼자 있는 욕 없는 욕 다 하면서 여행짐을 다시 바리바리 쌌어요. 그 와중에 그놈은 처음엔 지금 가려고? 네 맘대로 해봐. 이딴 표정으로 구경만 하다가 뭔가 자기도 이상했는지 말리기 시작했어요. 술 먹고 어디 가냐고 절 붙잡고 가방을 뺏었어요. 있는 힘껏 그놈 온몸 구석구석을 발로 차줬죠. 사람이 눈에 뵈는 게 없으니 없던 힘이 막 생기더라고요. 내 가방을 잡고 있던 그놈의 손가락을 하나하나 펴줬어요. 그때 그놈이 좀 놀래더라고요. 제 힘에 놀란 건지. 큰 소리로 싸우니 주인집 아주머니가 오셨어요. 무슨 일이냐 하시길래 그놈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죄송하다고 아주머니랑 잠시 대화를 나눴어요. 그 틈을 타서 재빨리 차로 가서 시동을 걸었죠. 그때 잠시 제 이성을 찾으니 난 지금 술을 먹었고 음주인데 집까지는 두 시간 거리고 싸우면서 술이 많이 깼어도 전 음주운전은 절대 안 합니다. 순간 고민하다 대리 불렀어요. 예상보다 비싼 가격이었지만 저 개새와 한 동네에 있는 것보단 차라리 이 돈을 쓰고 저놈에게서 어떻게든 벗어나야겠다는 생각뿐이었어요. 그 와중에 그놈이 차로 와서 문을 열으라고 난동 부렸고 전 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참고 살았던 세월들 생각나면서 뭔가 번뜩하고 떠올랐어요. 일단 그놈을 차에 태웠죠. 대리기사님 기다리는 동안 둘이 한마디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그놈이 한마디 하더군요. 별거 아닌 걸로 지금 이게 뭔 짓이냐? 으이그.
너한테는 그냥 이천오백 원짜리 칫솔, 나한테 맨날 하던 보통 일일 뿐이겠지만 나는 오늘 너랑 구 년간의 뭐 같았던 인연을 지금이라도 끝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두고 보자 생각했죠. 그렇게 대리기사님 오셨고 목적지를 향해 달려갔어요. 고속도로 중간쯤 갔을 때 기사님께 잠시 휴게소 들려달라 부탁했어요. 그놈은 자고 있었고 휴게소에 도착해서 깨웠죠. 제가 그놈한테 다정하게 화장실 안 가고 싶냐 물었어요. 자다 깨서 이제 화 좀 풀렸어? 이러면서 화장실 갔어요. 그리고는 대리기사님께 그냥 지금 출발해달라고 했어요. 아저씨 놀라서 쳐다보시는데 저 사람이 데이트 폭력해서 이 밤에 대리 불러 도망가는 거다. 부탁 좀 드린다며 울먹이며 말하니까 진짜요? 이러시면서 제 말 믿으시고 그렇게 출발했어요. 도착할 때까지 폰은 꺼뒀고요. 집에 들어가서 폰 켜자마자 영 점 일 초 만에 전화 오더라고요. 그놈 아직도 휴게소래요. 뭐 하는 짓이냐길래 생각해보니 네가 내 차에 기름 한번 안 넣어줬고 너 보면 당연히 대리비도 안 줄 텐데 널 내 차에 태워갈 이유가 있냐? 아까 나한테 받은 삼천 원으로 히치하이킹이라도 해 라고 하니 장난치지 말고 돌아오라네요. 아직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는 듯해서 더 이상 너하고 엮일 일 없고 내가 미쳤냐? 너 같은 새끼랑 결혼? 내가 살면서 칫솔한테 이렇게 고마워할 일이 생길지 알았겠냐? 여행 갈 때 칫솔 안 챙긴 것도 네가 늘 얘기했던 뭐 운명의 결정체다 라고 말한 뒤 전화 끊고 꺼버렸어요. 집으로 전화 엄청 오더라고요. 새벽에 부모님들 난리 났죠. 전 이 사태를 예상했고 한 번은 겪어야 될 일이기에 부모님 속 한 번 상하게 했어요. 그리고는 제가 쟤랑 진짜 결혼했으면 그게 더 불효였을 거라고 부모님께 말씀드렸죠. 일단 저한테 술 냄새도 나니까 사태를 정리하고 내일 다시 얘기하자 하시더라고요. 휴게소 오리알 그놈은 그놈 부모님이 데리러 갔고요. 다음 날 부모님께 정확하게 다시 말씀드리고 뒷일은 나 혼자 알아서 다 정리하겠다 했어요. 가게 출근하니 역시 그놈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 차전 시작했죠. 난 분명 헤어지자고 말했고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짓을 해보라고 했어요. 그놈은 찌질이처럼 딱히 뭘 안 하더라고요. 매달리고 날 설득하는 짓밖에. 신기할 정도로 구 년간의 정이 정말 단 일 퍼센트도 안 남고 뚝 떨어졌어요. 그 뒤로 이 주 정도 왔다 갔다 하고 경찰은 딱 한 번 불렀어요. 경찰 한 번 왔다 가니 지금은 전화로만 괴롭혀요. 끝까지 찌질한 놈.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놈 부모님과 통화했습니다. 그놈 부모님이 너무 미안해하시고 어머니는 울기까지 하셨죠. 아들 못나게 키워 미안하다고 하시며 그놈 아니더라도 한 번씩 연락하면서 지내자 하셨어요. 어머니께 죄송하지만 그 말씀은 못 들어드리겠다고 확실히 선을 긋고 모든 게 끝났습니다. 돈 없고 능력 없는 건 죄가 아니죠. 사람 마음을 이용하고 능멸하는 게 죄인 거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 갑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